오늘 하늘이 난리 나는 하늘이야. 좋아. 일단 고야.
나를 되게 만들어야지 이가 신이야.
그라제! 그것이 프로지!
우리 귀한 남자 좀 주세요.
감독님 죄송해요.
아니, 야, 술 어딨어? 왜 술 안 따고 뭐했냐? 역시 먹는 건 니랑 먹어야 돼.
야. 오! 짠할까? 여기가 팔이지?
어서 와.
오늘 하늘이 난리 나는 하늘이야.
슈퍼비와 함께.
좋아. 일단 고야.
영상. 잘한다, 잘해. 야, 니 뭐하냐? 원샷 보냐?
아, 아우.
원샷 봐? <laughs> 깜짝이야.
음, 역시 진로 맛집.
금게. 어, 치마.
심.
안 보여.
안 보였다?
서리 꼈어. 서리 꼈다, 이거.
어허이, 닦어. 아, 뭐야, 오늘 날이 아닌가? 기다려. 안 돼.
나를 되게 만들어야지, 이가 시네요.
그라제!
<laughs>
그것이 프로지! 막 이렇게. <laughs> 해냈어.
잘했어. 이제 먹자. 이제 먹자, 입으로.
빨리 빨리.
안주 준비 안 하고? 응. 어우, 시려.
와. 좀 아쉽긴 하다.
어, 좀 살짝.
그냥 다음에 그냥 국물 닭발 시키면서 맵게 해주세요 하면 돼.
그러자. 그러네. 그때 그 국물 닭발 그 양념 자체도 맛있었으니까.
응.
나 근데 아까 니한테 뭔 말 할라 하지 않았었어?
뭐?
그래도 어 잠깐만 잠깐만 하고 내가 말 안 했잖아.
어, 어.
무엇을 먹어볼까?
어머어머. 글씨 너무 친숙한 거 아니야?
내 말이.
<laughs> 겨울인데 꽃이 폈어.
오. 이건 얇아.
음. 그니까.
어, 냄새 너무 좋다.
음.
미쳤다.
귀여워. 이게 뭐지? 명란마요.
몰라.
서비스로 주세요.
나 이거 먹어볼 거야.
그렇고야. 나 긴장돼.
맛없으면 너 욕하면 돼. 너가 말하면 뭔 말인지 알겠어.
이 스타일? 어, 그지? 짜고 싶.
노린자.
응, 응, 그지? 노른자 하나만. 그래? 노른자 하나 딱 들어가고 간 딱일 것 같아.
근데 뭐 소시지 먹는 기분?
응.
소시지 기분이지.
이거만 먹으면 맛있다, 진짜.
음, 그냥 굳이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
담백해. 응. 그냥 이거 먹으면 맛있다. 아, 계란 노른자 너무 섞어버렸나?
혹시 노른자 하나 더 달라면 안 되겠지? 물어볼까?
네. 요즘, 요즘 계란이 비싼가?
말이나 해볼래?
좋아. 저 죄송한데 이게 좀 간이 세가지고 혹시 계란 노른자 한, 한 알만 좀 더 해주실
한번 여쭤. 야, 입술이 맵다잉? 은근? 안 그냐? 나 이거 계속 먹고 있는데 입술이 왜 이렇게 맵냐? 나다.
포크.
아,
감사합니다. 안 섞을래.
뭐 먹어? 어, 그랬구나.
뭐 뱉어?
뼈다구? 그, 아니, 그 홍합 뼈다구.
응, 오.
나, 나 그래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야, 내가 한번 먹어봐, 이거. 닭껍질? 먹어봤어?
맛있는데? 별미다, 별미.
응.
음!
아, 나 이거 궁금한데? 저거 술 이따 먹어봐야지. 야, 너 이거 빤, 이걸 뺀다고? 가능해? 빠져? 와, 아따, 역시 비아랑 먹어야 돼, 술을. <laughs>
살살살.
아, 또 우리 비아.
모양 안 무너지게 살살살살. 에이.
에휴, 우리 비아 잘한다. 아, 이거 삼천 원, 여기 사천 원이지?
그럼 난 다종. 미안. 미안.
남자 좀 주세요. <laughs> 우리 비아 남자 좀 주세요. <laughs>
내 문제는 남자가 있어도 이런 식으로 잘 안 한다는 거.
어, 알아, 알아. 왜?
맞아. 왜? 닭껍질 그 소스는 딱이다.
맛있다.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살짝 기름지면서 불맛도 나면서. 그지? 이거 찍어 먹으면 딱인데.
음, 소주. 근데 이걸 안 주잖아. 닭꼬치 시키면.
먹어볼까?
음, 먹어봐.
아, 고민된다. <laughs> 뭘 찍어 먹. 이게 분명히 다를 거라고. 뭐에 찍어 먹느냐.
맞아. 맞아. 뭔지 알아. 아직 몇 점 있으니까 골고루 찍어 먹어보내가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나를 가려볼까? <laughs> 빨리 물 마셔봐.
어.
내 억지로 너한테 물 마시는 게 하는 거니?
어, 건강을 위한 일이지.
그러지.
건강의 길.
우리 아빠가 나 술 마시고 물 마신다니까.
<laughs>
술꾼. <laughs> 아빠가 허버졌어. 역시 술꾼이다. 야, 이거 뭐냐? 우리 이런 거 넣어볼까?
뭐야?
이거 매운 거 아니냐? 옆에 어디다 넣어볼래?
먹어보자.
어디다 넣어볼래?
어. 그냥 여기 따로. 뭐야? 뭔 냄새야? 왜? 매운데요?
아니 아니, 고춧가루 냄새 나.
뭐 일본식 고춧가루인가? 무슨 냄새야?
아니, 깨가 자꾸 얼굴을 가려.
한국말로 안 써져 있어?
읽어볼 생각도 안 해봤는데? <laughs> 일본어인데요. 소주 한번 시켜볼까요?
좋아.
저희요. 번쩍 들어 손을.
실로 한 병 주세요.
손 번쩍 들라 해보라. 매워? 맵진 않아?
아, 매운 게 아니네.
향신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향신료? 있잖아. 그 양꼬치에 찍어 먹는
음. 생각보다 덜하네.
여기였어. 이 자식.
생각보다 덜하네. <laughs> 야, 내가 말하지 않았냐? 점핑아이에서 한 잔에 한 잔에 말했지?
어어어어어.
춤춘디 한 그
한 잔에 한 잔. 안무가 이거였어?
이렇게 막 병 때리고 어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했더라?
나야?
병 따고 <laughs> 안무 있어.
오. 안무 제 안무를 제대로 짜셨네. 거기 다닐만하다. 안무 마음에 들어.
아니 근데 화분에 뭐 있었냐면 딱 그 술꾼들의 그게 있었어. 돈 많이 벌어서 술, 술사? <laughs> 그렇다는 건 저 사람 술을 좋아한다는 거야, 그지?
그럼 딱이네. 척하면 딱이지.
그지? 음, 여기네 술꾼 운동장이다.
어.
<laughs> 그지?
야, 라면 몇 발 걷어놓기 잘했다, 야.
내 말이야, 야, 니 은근 너무 똑똑해. 미쳤어.
먹는 거잖아.
내 말이야.
먹는 거, 노는 거에만 머리가 돌아가고. <gasps> 뭐야? 탄산수야?
밀키스인가?
와우. 이쯤 되면은 이걸 먹기가 싫어지는 색깔 아니야? <laughs> 그지?
응, 버려.
버려.
그래, 안녕.
가. 너 안녕.
야, 너 근다고 아무리 그래도 안주를 다 가려?
<laughs> 어머, 감독님 죄송해요.
안주가 없지만. 아니야.
<laughs> 어, 야. 이거를 여기 찍어서 이 양념 먹어봐.
우와!
소름. 술 마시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내가 봤을 땐,
아니, 야, 야, 아, 기다려봐. 이거, 이 야채를 같이 먹어, 바보야.
야, 내가 봤을 때 이 야채를 고마워.
어, 어, 아, 아, 안 돼. 이 파도.
야, 술 어딨어? 왜 술 안 따르고 뭐했냐? 와, 다 참말로 진짜.
어이구, 이실비야. 어이구.
역시 먹는 건 니랑 먹어야 돼.
아, 그렇게 말해주면 기분이 날라가.
달라 달라. 아, 오늘은 방콕이 아니었나?
오늘은 여기였네. 어디요? 그냥 그려?
음, 맛있다. 아니, 너무 깔끔깔끔해가지고. 뭐라고? 내가 입을 입을 해놔. 야, 너 괜찮니?
마요는 괜, 아, 있다, 있다.
뭐 날라갔어?
먹으면 되지.
그 뭐 날, 뭐 날라간 거야?
닭살, 닭살.
나 내가 반두 쪼개고 날라갔구나.
죄송합니다. 괜찮게 해드려 죄송해요.
어, 아니에요.
음. 몇 발 말아 먹어봐.
맛있다, 야. 그럼 이걸로 안주 해볼까? 잠깐만, 한 번만 말게.
좋아.
오, 똑똑해. 졸라 똑똑해 하면서. 야, 이렇게 촉촉해지냐?
그지?
아, 참말로. 김치가 활짝 뛰겠다. 나를 못.
서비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자찌개. 맛있게 드세요. 아, 너무 좋아. 어, 어. 고맙다, 저거.
아니, 나는 근데 걔한테 손
너가 마음을 열어준 것도 고맙고, 내가 어쨌든 믿었던 사람들의 배신을 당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고맙고 막.
지랄하고 있네. 이래요.
야, 우리 밤에 거기 꼭 가자. 상지 좀 더 가면 연탄골목, 연탄골목이 있거든? 왜? 맛있고 분위기 대박이고.
하나,
둘, 셋.
짠. 야, 엄청 이뻐, 봐봐. 야, 한자 나 모르는데, 잠깐만. 야, 너, 자, 역겹지?
와! 오!
역겹다 해보러.
오!
야, 한 명 더 먹어야겠네. 어쩔 수 없다. 야, 왜, 마, 참말로.
감독님. 역시 나의 감독님. 감독님.
음, 지랄하해.
흔들어 줄게 볼까?
어, 흔들어봐. 된다고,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이래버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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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니도 되더라.
나 못해.
아니야, 너 있어. 너도 스냅 있어.
어떻게 하냐?
됐네, 됐네.
어? 잠깐만.
어! 됐어, 됐어. 안 돼! 맨손 하지 마. 스크래치 나. 아파? 손에 스...
저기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이거, 이거 왜 쓰세요? 이 집에? 이거?
깨끗해서요.
아, 맛있어요?
깨끗해요. 맛이. 맛이 깨끗해서. 음, 술 맛이 좀 덜 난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 아니 실은 저도 이제 주류회사 회사, 회사 직원인데 맥주회사 직원인데 카스 한 방만 여기 갖다 주시면 계산
아.
아, 오비네. 여긴 오비다.
아홉이야?
카스 드세요. 테라 드시지 마시고.
아, 너는 소맥 먹을라 했구나. <laughs> 나는 그냥 맥주만 먹을라 했는데. 역디 역디 자. 야, 너무 많지 않냐?
스탑. 아니야, 아니야. 내가 술좀 많이 따랐어.
알아, 알아. 나도 니 천 원만 줘. 음, 잘하는데.
아유, 가만 보면 우리 사라는 말이 늘 맞아.
일은 더럽게 잘해요. 지랄하고 있네.
에이. 나 지랄한다고?
응. 너 항상 지랄하잖아.
그럼 어쩔 수 없지. <laughs> 역시 맥주는 카스지.
야.
뭐?
갑자기, 갑자기 저기서.
이것도 우리 세 노래 아니야. 우리 세 노래야.
아,
그때가 워낙에 엄마 아빠가 어렸을 때 전번에 하시니까 아, 많이 봐서
나도 그 노래는 알아.
야, 마! 그래도 진로.
어, 나 그래야 돼, 나.
대박 진짜 그거 아
나 그거 팔 분 김치찌개. 아, 칠 분 김치찌개냐?
그래. 아 갑자기 칠 분 제일 괜찮아. 이래 되고 오늘 오늘 일단 고 막 이래.
어제도, 야, 잠깐만. 잠깐만, 몇 시까지 일한 거야?
잠깐만, 팍 좀. 뭐야, 뭐야?